근데 그렇지 않다면 저 진짜 상처받을 것 같고요. <laughs> 정말 힘들 것 같고요. 네, 어, 그래서 작년 한 해 굉장히 힘들었었는데요. 지금은 드라마 찍으면서 이제 아시겠지만 굉장히 건강을 많이 회복했고요. 어, 너무 많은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드라마가 시청률이 좀 많이 나오면 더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오히려 그동안 연기했었던 캐릭터들보다 이번에 연기하면서 더 좀 맞는 옷을 입었, 입은 느낌이 들어서 제 자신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어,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새로운 모습이지만 어, 한예슬이라는 배우에게 저런 모습이 있었어? 라고 어, 많은 새로운 모습들을 보게 되는 계기가 아닐까 싶고요. 저에겐 항상 있었던 모습이지 않았을까. 근데 저는 패션을 좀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늘 신경을 좀 쓰는 편인데 아무래도 이번에는 권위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편집장이기에 좀 의상에서도 그런 느낌을 많이 살려보고자 정장 위주로도 많이 가보고 음, 좀 도시적이고 세련되고 좀 미니멀한 그런 룩을 많이 선호한 것 같아요. 네. 어, 저 역시도요, 드라마 촬영을 항상 시작하면서 시청률에 대한 어떤 특정한 기대를 하고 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항상 같이 고생하시는 저희 스태프분들이나 우리 배우분들이 애정을 쏟고 시간을 쏟고 열심히 만든 그런 프로젝트이니만큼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으면 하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고 같이 좋아해 주시고 그럼 저희도 또 성취감을 느끼고 행복하고 그리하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어, 그동안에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았거든요. 몸도 아팠기도 하고 그리고 이 저 드라마 전에 했었던 이십 세기 소년소녀도 파업으로 인해서 어, 많이 피해를 보고 <laughs> 정말 슬프고 너무 힘들었던 나날들이 많았는데요. 이천십구 년은 정말 저에게 봄날 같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행운처럼 찾아온 빅이슈를 통해서 많은 또 사랑을 받고 저한테도 다시 웃고 행복할 수 있는 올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저 진짜 상처받을 것 같고요. <laughs> 정말 힘들 것 같고요. <laughs> 그리하여 빅이슈는 저에게 정말 앞으로 인생의 빅이슈가 되는 드라마로 자리잡임을 해야 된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네.